육십삼 페이지 천백이십팔 번부터 풀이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이에 세 점 영, 영, 이, 영, 일, 루트 삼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정삼각형 오에이비를 원점 O를 중심으로 시계바늘이 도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육십 도 곱하기 n만큼 회전시킨 정삼각형과 직선 y는 마이너스 일의 n제곱 x 플러스 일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음, 에이엔이라고 하자. 자, 그럴 때 시그마 n이 일부터 오십까지 에이엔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게 지금 자, 회전을 한다고 했어. 그죠? 자, 육십 도 곱하기 n만큼. 자, 그럼 n이 일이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자, 요렇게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음, 요런 모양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요런 모양이 되겠지? 자, 무슨 모양이다? 정육각형 모양이 나올 수 있다. 이거지. 이 정육각형, 자, 이거랑 y는 마이너스 일의 n제곱 x 플러스 일 만나는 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요거는 어디? 영 콤마 일 여기를 지나가는 거야. 여기 지나가면서 자, 어떻게 돼? x자를 그리면서 가겠지. 요런 식으로 음, 일 콤마 이를 지나갈 거야. 일 콤마 이. 자, 그럼 요거보다 어디? 더 위를 지나가야겠지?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지나가게 됐다. 이거지. 무슨 얘기했죠? 자, 그럼 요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나서 우리가 보니까 자, 첫 번째 에이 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한 바퀴. 자, 육십 도 곱하기 일만큼 회전했어. 요, 요거, 요거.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 자, 어떻게 돼? 요 놈이죠. 그죠? 요 놈. 자, 그래서 몇 개? 두 개. 응, 두 개. 자, 에이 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 여기야. 얘랑 말하는 거야. 얘랑. 자, 몇 개? 두 개. 자, 에이 삼은 어떻게 되겠어? 이번에 여기지. 요거. 자, 얘는 얘랑 만나는 거야. 안 만나. 영 개. 에이 사는 어떻게 되겠어? 요거란 말이야. 안 만나지. 에이 오는 어떻게 될까? 에이 오는 얘랑 두 군데서 만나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에이 육은 에이 육은 어떻게 돼? 여기야. 얘랑 두 군데서 만나지? 자, 그럼 에이 칠은 어떻게 될까? 에이 칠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얘가 얘랑 같아지는 거야. 맞죠? 자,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돼? 이, 이, 영, 영, 이, 이. 자, 요런 순서로 쭉 가고 있는 거지.
맞나? 아, 육도 안 만나는구나. 참, 실수, 실수. 얘랑이지, 그지? 안 맞나? 자, 그래서 이건 영. 자, 이렇게 순서대로 가겠네. 맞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 여섯 개 단위로. 자, 그럼 오십까지면은 오십 나누기 육을 했을 때 두 개가 남지, 그지? 여덟 번. 자, 이, 이, 이 더하니까 얼마? 육 곱하기 팔 더하기 앞에 두 개. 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육, 팔에 사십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를 더해서 얼마? 오십이가 답이 될 수 있겠죠. 답은 오십이. 자, 그 다음 천백이십구 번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포 더하기, 자, 홀수번만 더한 거는 k가 일부터 n까지 마이너스 일에 k 플러스 일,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고, 짝수번을 더한 거는, 자, 요런 모양이 된다. 이렇게 했어. 음, 홀수번, 짝수번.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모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다 분리를 해보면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파이브 더하기, 자, 이렇게 홀수번만 해서 쭉 어디까지? 에이삼십구까지. 자, 여기서 뭐 한다? 짝수번. 짝수번을, 자, 빼는 거랑 어때? 같더라 이거야. 자, 홀수번에서 짝수번을 빼는 거. 자, 홀수번 뭐라고 했지? 요거라 했잖아, 그지? 맞죠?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바꿔보면 삼십구까지니까 얼마겠어? K가 일부터 얼마까지? 이십까지. 자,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에 K 플러스 일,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뒤에 얘는, 자, 이십까지 시그마 K가 일부터 이십까지 마이너스 일에 K제곱 K 플러스 일 더하기 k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시그마가 어때? 음, 범위가 똑같아. 그럼 안에 것끼리 어떻게 할 수 있다? 뺄 수도 있다 이거야. 알겠죠? 자, 뺄 수도 있어. 자, 그래서 그래서 자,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시그마 k가 일부터 이십까지, 자, 둘이 합쳐줄 건데, 자, 마이너스가 안에 들어가면 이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 k 플러스 이 똑같겠죠? 마이너스 일에 k 플러스 이 똑같이 묶여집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다? 얘 둘이 더하면 되는데, 뭐야? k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는 왜라고? 마이너스 일을 하나 하니까 k 플러스 일 제곱이 돼서 뭉쳐진 거야. 자, 그래서 얘 둘이 음, 계산을 한 거지. 알겠죠? 자, 그럼 요렇게 우리 모양이 나왔어. 그럼 이제 요거서부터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숫자를 넣어보면 되겠죠? 자, 그럼 자리가 없으니까 종이를 떼서 자, 여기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 일부터 어떻게 하나씩 넣어보는 거야. 일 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일 넣으면 짝수가 돼서 어 이거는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자, 그 다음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 자, 그 다음은 플러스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마지막에 음, 마지막엔 마이너스겠지. 짝수니까 이십일 제곱 마이너스죠. 이십분의 일 더하기 이십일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앞에서부터 얘들은 어떻게 돼? 가로를 빠져나오면서 다 없어지기 시작해. 자, 없어지고 남은 애들만 적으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이십일분의 일. 자, 이거 남은 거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이십일분의 이십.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P, P는 얼마? 이십일, Q는 이십. 둘이 더하니까 사십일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천백삼십 번 한번 볼게요. 자, 첫째 항이 삼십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사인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에스엔이라고 할 때 시그마 k가 일 엠부터 엔 플러스 이까지 에스케이의 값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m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뭐 해야 돼? 에스엔부터 먼저 구해야지. 에스엔부터. 자, 에스엔은 일단 에스엔은 에이엔부터 알아야겠지. 첫째 항이 삼십, 그리고 공차가 마이너스 사래. 자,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에스엔은 어떻게 되겠어? 에스엔은 이분의 항의 개수 몰라 n 곱하기, 자, 첫째 항 이 곱하기 삼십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자, 그럼 이 식을 우리는 정리를 좀 해야겠어. 자, 이를 요렇게 약분, 약, 이제 뭐가 돼? n 곱하기, 자, 삼십, 아, 삼십이래. 자, n부터 적을게. 마이너, 어, 이엔, 마이너스 이엔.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 곱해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삼십이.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 플러스 삼십이 엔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왜 숫자를 좀 잘 보게 다시 적을게요. 음. 마이너스 이엔 제곱 플러스 삼십이 엔. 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지금 뭐라 했어? 시그마에서 합인데 최대값이 되도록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얘는 지금 이 차 함수죠, 그지? 이 차, 이 차. 자, 그래서 요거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 거야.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여기다 할게요. 자, 일단 꼭지점부터 찾아야겠지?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n 마이너스 음, 십육이니까 팔 제곱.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어떻게 나오겠어?
뒤에 나오는 거? 모르지. 뭐, 아이, 뭐야. 계산하면 되지. 자, 그럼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영일 땐 영이었고 요렇게 올라가는 거야. 요렇게. 어디서? 여기 최고치가 팔이지, 그지? 팔일 때 최고점. 자, 그러면 요 두 칸인데 m을 기준으로 해서 m 플러스 이까지 총 세 개를 갖다 계산하는 건데, 자, 어떻게 더해야지 최대가 나오겠어? 요 세 개를 더해야지 어떻게 돼? 칠, 팔, 구. 자, 이 부분 세 개를 더해야지 어떻게 돼? 최대값이 나오겠지. 그죠? 자, 그래서 m은 얼마가 된다? 칠이 될 수 있습니다. 제일 높은 거 세 개를 더해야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천백삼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수열 에이엔이 일반항이 에이엔은 홀수일 때는 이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짝수일 때는 이분의 n의 제곱 더하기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된다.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에이엔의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음. 자, 그러면 이 문제를 갖다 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짝수번, 홀수번을 나눠서 풀어야 되겠지. 그죠? 짝수번과 홀수번을 우리 나눠서 문제를 푸는 게 원래 정상적이야. 알겠죠? 자, 그래서 짝수번만 우리가 본다. 그럼 요 밑에 거. 짝수번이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A, 이케이를 말하는 거야. A, 이케이. A, 이케이. 짝수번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분의 자, 이케이 제곱 더하기 이케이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돼서 이케이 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 자, 요런 모양으로 우리가 바뀌겠지. 맞죠? 짝수들은. 자, 그 다음 홀수는 어떻게 되겠어? 홀수는? 홀수는? 자, 홀수는 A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 요거잖아. 자, 그래서 요거 그대로 바꿔주면 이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제곱. 자, 이렇게 돼서 자, 어떻게 된다? 음, 이케이 제곱. 자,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짝수 홀수를 구분했으니까 총 몇 개? 다섯 개로 바꿔야겠지, 그지? 자, 요거일 때 시그마, 요거일 때 시그마 따로 해서 더해주는 거야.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오까지, 음, 이케이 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 자, 요거랑 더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그냥 이케이 제곱. 자, 이렇게 따로. 맞죠? 자, 근데 요거는 한 번에 합쳐서 적을 수도 있지. 범위가 똑같죠? 그래서 한 번에 적으면 시그마 K가 일부터 오까지 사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자, 요걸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자, 그럼 이제 음, 공식을 써서 사 곱하기 육분의 오, 육, 십일. 자, 더하기 이 곱하기 음, 이분의 오, 육 더하기 이번엔 다섯 개가 있으니까 더하기 오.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되겠죠? 어, 이거 안 보였네. 자, 이렇게. 자, 그럼 요거 약분 그러면 얼마가 되죠? 약분해서 이십, 음, 이백이십 더하기 얘도 약분 삼십 더하기 오. 자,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된다? 이백오십오가 답이다. 답은 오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 아, 이런 거 할 줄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야, 솔직히 열 개밖에 안 돼. 넣어, 그냥. 넣어서 계산에 그냥 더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 그죠? 자, 천백삼십이 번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m을 에이엔이라고 할 때 시그마 n이 일부터 십까지 에이엔의 값은 얼마냐? 음, 가, 점 A의 좌표는 이의 n제곱 콤마 영이다. 이의 n제곱 콤마 영이다. 자, 두 점 B, B 일 콤마 영과 C 이의 m제곱 콤마 m을 지나는 직선 위에 점 중에 x좌표가 이의 n인 점. 그래, 요거랑 수직인. 자, 수직인 거. 자, 만나는 요점 D라고 할 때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디의 넓이는 이엠보다 작거나 같다. 이분의 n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음, 넓이. 자, 그럼 일단 요거 넓이는 어떻게 될까? 넓이. 그거부터 알아야지. 넓이. 자, 요거 길이. 자, 밑변의 길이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높이가 어떻게 되겠어? 높이가, 자, 요 직선과 만나는 점이라 했잖아. 어, 그럼 직선의 방정식도 있어야겠네. 그죠? 직선의 방정식. 자, 직선의 방정식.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기울기부터 먼저 찾아야겠지? Y는, 자, X의 증가량 얼마죠? 음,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아, 이제 요렇게 하면 안 되겠네. 어, 이거 아니고. 자, 이 두 점 갖고 얘 점 구해야겠지, 그지? 맞죠? 음. 자, 이런 거 해야 되니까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 분의 뭐가 돼? M. 자, 요게 기울기야. X. 그 다음에, 자, x절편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m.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네. 알겠죠? 음. 자, 이렇게 좀 복잡한, 음, 식이 나오네. 그래서 수능 기출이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음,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자, 교점을 찾아야 돼. 이게 n제곱이 들어갔을 때 우리 요 좌표가 요 높이가 되는 거야. 높이. 자, 그럼 이 높이는 어떻게 됐어? 이의 n제곱을 넣어야지 나오겠지, 그지? 자, 넣었어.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이엠 마이너스 일. 야, 이거 자리가 좁다. 자, 여기다 할게요. 자, 다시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자, 뭐가 돼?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m 곱하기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자, 어떻게 돼? m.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이게 높이야. 굉장히 복잡하지? 자, 일단 그냥 무작정 적는 거야. 그리고 곱하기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자, 요게 넓이란 얘기지. 자, 얘가 뭐보다? 이분의 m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야. 음. 자, 이래 돼. 자, 그럼 양쪽에 이분의 일분의 요걸 없애면 되겠지, 그지? 자, 요거는 일단 없애버리고, 얘들을 한번 정리를 좀 해줘야 돼. 어, 정리를 좀 해줘야 돼. 자, 이제 정리를 할 거야. 자, 어차피 요거 통분돼, 아니, 요거 통분되죠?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자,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 자, 통분하고, 어, 둘이 빼니까 m 하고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자, 요런 모양이 나와. 그죠? 자, 이거는 뭐보다? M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자, 그럼 양쪽에 이거 m, m 똑같이 있어. 자연수라 했으니까 그냥 지워버릴 거야. 지워버리고, 자, 얘는 반대로 넘어가고 얘 둘이 그냥 놔둬버리면, 자, 어떻게 됐어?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일. 자, 요런 모양으로 바뀌겠죠? 그지? 자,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일단 자연수 n이라고 했으니까 하나씩 한번 넣어보자. 하나씩 넣어보자. 자, 에이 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어? 일을 한번 넣어본 거야. 일을. 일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 이 빼기 일. 일이죠. 그지? 그럼 얘가 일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럼 m도 어떻게 돼? 일이 돼야 되겠지. 맞죠? 어, 일이 돼야 돼. 일. 자, 그러면 에이 투는 어떻게 될까? 이가 됐어. 삼이야. 구야. 구. 자, 그러면 얘보다 작거나 같은 제일 작은 거라 했으니까 구가 나오는 거야. 자, 이의 거듭제곱에서 일을 뺐을 때 구보다 큰 거 뭐가 있어? 사겠지, 그지? 사, 사, 십육 요거밖에 없죠. 자, 그 다음 a가 삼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삼, 삼, 이의 세제곱, 그럼 팔, 칠, 사십구. 그럼 어떻게 돼? 사십구니까 사십구가 나오려면 육십사. 어, 육십사. 팔밖에 없네. 맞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구해줘야 되는 거야.
알지, 알지? 잠깐만. 삼, 팔, 칠, 사십구, 사십구, 오십, 오십이니까 어, 육이네, 육. 아, 팔이 아니고 육이네. 육, 육 정도면 되겠다. 육. 그죠? 육. 어. 자, 그 다음에 에이 사. 에이 사도 구해봅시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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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오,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이백이십육. 그럼 이백이십육보다 우리가 큰 거 뭐가 있을까? 어, 이게 지금 뭐다? 팔이 되겠지. 팔. 자, 그 다음엔, 그 다음엔 또 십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엔 또 계속 앞에 거에다가 뭐 한가? 곱하기 이 한 개 나오겠지. 지금 규칙이 그렇죠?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식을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런 거야. 자, 솔직히 열 개밖에 안 되잖아. 그냥 곱하기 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 찾으면 되겠지. 그게 더 빨라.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자, 그 다음에 뭐야? 육 곱하기 십이. 그지? 지금 거기서 그어서 어떻게 돼? 이십 커지는 거밖에 더 돼. 자, 십사. 그 다음에 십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아홉, 열. 자, 이렇게 더하는 거지. 무슨 이야기했어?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싹 다 더해주면, 자, 한번 더해주면 우리 답은 얼마가 나오겠어? 더해주면 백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뭐 물론 이걸로 식으로 적을 수도 있어. 어, 식으로 우리가 적어도 되는데 뭐 귀찮으니까. 알겠죠? 답은 일 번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풀이를 했고, 자, 다음 C단계 또 풀이 이어서 해볼게요.